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결혼을 앞둔 미스터트롯 삼진, 진, 아니 정확히 말하면 진기용빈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던 김용빈 씨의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었던 그가 이번에는 신혼집이라는 새로운 무대를 공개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보기만 해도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삼십오억 원대 신축 단독주택이라니 듣기만 해도 설렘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비싸고 크다는 이유로 화제가 된 건 아닙니다. 집안을 직접 들여다보니 이곳이 김용빈과 그의 예비 신부 강미륜 씨의 가치관과 사랑, 그리고 음악적 감성이 고스란히 스며있는 공간임을 느낄 수 있었죠. 김용빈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종종 나중에 꼭 내 손길이 깃든 집에서 음악하고 싶다며 꿈을 밝혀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울 한가운데에서 이런 꿈을 실현할 기회를 잡았다고 합니다. 이번에 마련한 새 보금자리는 강남과 성수동 중간쯤 위치한 도시적 편의성과 예술적 분위기가 묘하게 공존하는 특별한 동네에 자리 잡았습니다. 외벽은 부드러운 흰색 벽돌이 층층이 쌓여 있고 삼 층 높이의 구조 속에 이리저리 배치된 창문과 테라스가 예사롭지 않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첫눈에 와 감성이 제대로 묻어있네 라고 감탄할 만한 모습이라고 하네요. 외관만 보면 세련된 감성 하우스 같지만 진짜 매력은 내부에서 드러납니다. 오랜 무명 시절부터 직접 모아온 소품들과 어린 시절 추억이 깃든 사진들, 그리고 팬들이 보내준 수많은 선물이 조화롭게 녹아있다는 사실이 가장 눈에 띕니다. 김용빈 스스로도 화려한 인테리어를 쫓기보다는 같이 살 사람 그리고 나 자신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집 안 곳곳에서 두 사람이 함께 논의하고 결정한 흔적이 넘쳐난다고 해요. 가령 거실 벽지는 업체 카탈로그를 뒤적이다가 우연히 발견한 컬러를 골라 일부는 본인들이 직접 칠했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여느 고급스러운 신축주택처럼 전문가 손길로 정갈하게 꾸민 게 아니라 커튼 하나, 조명 하나도 꼼꼼하게 논의한 뒤에야 들여놓았다고 합니다. 가장 인상 깊은 공간은 거실입니다. 넓고 시원한 오픈형 구조에 들어서는 순간 이곳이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니라는 걸 곧바로 알 수 있다고 해요.
천장 가까이 위치한 대형 창문 덕분에 채광이 훌륭해 마치 작은 공연장처럼 따사로운 빛이 스포트라이트처럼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쪽에 비치된 피아노와 레코딩 장비가 눈길을 사로잡는데 이곳에서 김용빈이 새로운 곡을 스케치하거나 하루 중 느낀 감정들을 멜로디로 풀어낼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 집의 거실은 언제든 제 가슴속 이야기를 꺼내 놓을 무대라는 멘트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걸 느끼게 되는 대목이죠. 평소 악기를 다루고 노래를 즉흥적으로 부르는 걸 좋아하는 그는 이 공간에서 조만간 특별한 미니 콘서트를 열겠다는 계획을 슬쩍 흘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곳, 가장 독특하면서도 의미 있는 공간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기억의 방입니다. 김용빈이 스스로 여기가 내 뿌리라고 표현한 이 방에는 그의 어린 시절 사진과 가족 관련 소품, 그리고 팬들이 정성껏 보낸 손편지들이 일렬로 정리되어 있다고 해요. 여느 사람이 보면 근사하게 장식해뒀네 정도로 넘길 수 있겠지만 정작 김용빈은 이 방을 가리켜 지금의 내가 어떤 사람인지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곳이라고 소개했다고 합니다. 왜 노래를 시작했고 무엇을 위해 무대에 서는지를 잊지 않게 해주는 일종의 나침반 같은 공간이라는 것이죠. 한편 그의 예비 신부 강미륜 씨 역시 이 방이 있어야 우리 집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언급하며 둘만의 소중한 추억이 계속 쌓일 장소라는 걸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공간 자체가 가진 이야기만으로도 충분히 감동적인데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김용빈의 반려견 김탄. 이미 방송을 통해 김탄과의 끈끈한 애정을 드러낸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이번에 마련한 신혼집에서도 김탄의 영향력은 대단하다고 해요. 아예 반려견 전용 공간을 따로 만들고 미끄럼틀과 휴식 공간까지 꾸며놨다니 이 정도면 이 집의 진짜 주인은 김탄이라는 김용빈의 농담이 사실인 듯합니다. 그는 아 김탄도 가족이니까 사람이 쉬는 곳만큼이나 반려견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신경 쓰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과 동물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이라는 점에서 역시 김용빈다운 따뜻함이 엿보이죠. 그럼 이 멋진 하우스는 철저하게 사적인 공간으로만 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김용빈은 오히려 팬들과 이곳에서 함께 소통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정식으로 입주를 마치고 나면 소규모 팬미팅이나 미니 콘서트 혹은 녹음실을 활용한 특별 방송을 기획해 볼 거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타의 팬서비스가 아니라 그가 늘 말해온 팬들과 삶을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행동으로 이어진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그동안 무대 밖에서도 소통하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말해온 그의 철학이 이제는 직접 만든 공간에서 꽃을 피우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예비 신부 강미륜 씨도 우리가 집을 고르고 인테리어를 하는 전 과정에서 팬들 덕분에 생긴 추억이 얼마나 많나요? 결혼이라는 큰 이벤트 앞에서도 팬들이 대단한 격려와 선물을 보내주셨고 그 힘으로 신혼집을 완성해 나갔어요. 그래서 이 집은 결코 우리 둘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위한 공간이기도 해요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둘의 결혼 준비 과정은 그저 신랑 신부 개인의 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의 응원을 동력으로 삼아 완성된 셈입니다. 놀라운 건 집의 가격이 삼십오억 원대라는 점입니다. 많은 이들이 김용빈이 이렇게까지 성공했나 하고 깜짝 놀라기도 했지만 정작 본인은 물론 이렇게 멋진 집을 마련할 수 있게 된 건 요즘 트로트 시장의 인기에 힘입은 것도 있지만 그보다 팬들과 주변 분들의 도움, 그리고 오랜 꿈에 대한 믿음이 가장 컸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는 방송 활동을 통해 유명세를 얻었고 프로그램 우승자 못지않은 스케줄을 소화하며 재정적 기반을 탄탄히 닦았다고 하죠. 그 결과 이번에 마음에 쏙 드는 집을 찾았을 때 과감히 결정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신혼집의 내부 전경을 언제쯤 확인할 수 있을까요? 벌써부터 신혼집 랜선 투어 영상 올려달라는 팬들의 요청이 빗발치고 있다고 하는데 김용빈 측에서는 차차 집 정리가 끝나면 팬들을 위한 깜짝 영상을 공개하겠다고 약속했다네요. 심지어 팬카페에서는 김용빈이 직접 손님 초대 방송을 해줬으면 좋겠다, 집들이 파티를 하고 그걸 생중계해달라 같은 호기심 어린 의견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나 확실한 건 김용빈이 절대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어떤 식으로든 팬들과 이 특별한 공간을 나누려 할 것이라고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김용빈과 강미륜이 함께 설계도와 인테리어에 참여했다는 부분입니다. 흔히 스타들이 고가의 인테리어 전문가에게 일괄로 맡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 둘은 가능하면 직접 발품을 팔았다고 하네요. 소파 하나를 고르더라도 우리가 앉아있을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생각하면서 골랐다. 커튼 색깔도 단순히 예쁜 게 아니라 햇빛이 들어올 때 부드럽게 느껴지는 톤인지 고민했다. 인터뷰에서 보여준 이들의 이야기는 새 집이 단순한 물질적 성공의 상징이 아니라 서로의 취향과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 프로젝트임을 증명합니다. 실제로 결혼을 앞둔 젊은 커플들이 이들의 스토리를 보고 큰 영감을 받고 있다고 해요.
단순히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우리도 각자 취향과 마음을 합쳐 작은 집이라도 자신만의 감성을 담아보자는 식의 반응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꾸준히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만큼 김용빈이 이번 결혼과 신혼집을 통해 보여주는 메시지는 그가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 풍기는 따뜻함과 궤를 같이 하는 듯합니다. 거창한 럭셔리 라이프가 아니라 둘만의 스토리가 살아있는 진짜 라이프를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한편 김용빈은 집 이름을 지어보면 어떨까라는 팬들의 제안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단 현재까지 팬들이 생각해낸 후보로는 별의 집, 감사하우스, 탐빈 빌라 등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가 에스엔에스 라이브를 통해 이 이름들을 보고 웃음 지으며 정말 재미있는 아이디어가 많네요. 어떤 이름이든 우리가 함께 사는 집이고 모두의 마음이 담기는 공간이니 여러분도 함께 지어주시면 좋겠어요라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듣기만 해도 이 집이 얼마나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담아낼지 기대가 커지지 않으시나요? 어쨌든 김용빈은 머지않아 결혼식을 올리고 이 집에 입주할 예정이며 예비 신부와 함께 본격적인 합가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트로트 무대를 누비던 청년이 한 사람의 배우자가 되고 한 집의 주인이 되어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간다고 생각하니 팬들 입장에서는 뭔가 뭉클한 감정도 드나 봅니다. 우리 오빠, 우리 가수에게도 드디어 이런 행복한 날이 오다니라는 반응이 자연스럽게 터져나오는 거죠. 결혼, 신혼집, 그리고 반려견 김탕까지 이 모든 요소가 새로운 서사를 만들 테니 앞으로 그의 삶과 음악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궁금해집니다. 무엇보다 김용빈은 이 신혼집이 단 한 사람만의 공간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와서 추억을 만들고 공감할 수 있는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미 소규모 팬미팅, 미니 콘서트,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 이벤트 등을 예고하고 있죠. 집이라는 물리적 공간에서 음악과 추억을 나누며 또 다른 가족이 되어가는 일종의 대가족 같은 공동체를 꿈꾸는 듯합니다. 아마도 우리가 이 신혼집을 통해 볼 수 있는 건 김용빈이라는 가수가 어떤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 또 어떤 길을 걸어갈지 그 전체를 상징하는 하나의 작은 우주일 겁니다. 정작 본인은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걸 열심히 했을 뿐이라며 겸손하게 웃어넘기지만 이 집이 주는 감동과 기대감은 이미 대단합니다. 팬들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김용빈 신혼집을 띄우며 축하 메시지를 보냈고 방송사들은 단독으로 신혼집을 공개해달라는 러브콜을 보냈다고 해요. 더군다나 가수뿐 아니라 엔터테이너로서도 매력이 넘치는 김용빈이기에 이 공간에서 펼쳐질 방송 콘텐츠가 얼마나 다양할지 상상만 해도 즐겁습니다.
집 곳곳에 있는 음악 작업실, 반려견 위한 놀이방, 추억이 새겨진 기억의 방. 각각을 테마로 에피소드를 풀어가도 충분히 한 시즌 프로그램이 나올 듯하죠. 마지막으로 김용빈은 제가 이 집에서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건 평범한 일상을 누리면서도 때때로 팬들을 초대해 함께 웃고 노래하는 거예요. 이제 곧 결혼을 통해 삶의 큰 변화를 맞이하지만 제 노래를 사랑해주시는 분들과 소통하는 마음은 더 깊어질 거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응원해주세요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우리 집 구경시켜 드릴게요라는 한마디가 이토록 설레는 뉴스가 될 줄은 몰랐죠. 하지만 그 한마디로 인해 집은 곧 노래이자 무대가 되고 팬들과 함께 쓰는 스토리가 되어 갑니다. 그래서인지 김용빈의 이 신혼집 소식은 단순한 인테리어 자랑이 아니라 가수가 들려주는 새로운 음악 이야기의 시작처럼 들립니다. 정말이지 이천이십오 년 시월 결혼을 앞둔 김용빈의 새로운 보금자리는 거창한 부동산 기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화려한 삼십오억 원의 가치도 눈부시지만 결국 진짜 빛을 발하는 건 집 안을 채우고 있는 따뜻한 마음들이겠죠. 그리고 그 마음들이 모여 김용빈이 또 다른 감동을 노래하고 우리에게 더 큰 울림을 전달해줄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신혼집에서 새롭게 써 내려갈 김용빈의 스토리, 그리고 강미륜 씨와 함께 만들어 갈 사랑의 노래, 반려견 김탕까지 더해진 다채로운 일상들. 하나하나 기대되지 않으세요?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곧 공개될 김용빈의 신혼집 룸투어 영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떤 구석에 감성 포인트가 숨어 있을지, 또 그가 어떤 무대를 거실에서 펼쳐 보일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